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스케일을 찾는 방법이랑 또 그 찾은 스케일로 애드립이나 솔로 하는 방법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아는 지인분께서 공연을 앞두고 그냥 기초적으로 시작하는 방법 말고 좀 더 멋지게 실전에서 무대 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멜로디들을 좀 알려달라고 부탁하셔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lues 스케일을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기타 테크닉들을 좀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기타 릭이란 거를 설명드리고 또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만든 것들로 본능적으로 라는 곡의 솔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lues 스케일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먼저 6번 줄 5번 프렛 검지손가락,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8번 프렛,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 5번 줄 5번 프렛, 그 다음에 중지손가락 6번 프렛, 약지손가락 7번 프렛, 그 다음에 4번 줄 검지손가락 5번 프렛, 그 다음에 약지손가락 7번 프렛, 검지손가락 3번 줄 5번 프렛, 그 다음에 약지손가락 7번 프렛, 새끼손가락 8번 프렛, 그 다음에 2번 줄 5번 프렛, 8번 프렛, 1번 줄 5번 프렛, 8번 프렛. 이게 Blues 스케일이에요. 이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요거 Blues 스케일을 좀 많이 연습하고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스케일만 연주해도 Blues 느낌이 나죠. 네, Blues 스케일만 연주해도 Blues 느낌이 확 나요. 그러면 간단한 멜로디 몇 개를 만들어 볼게요. 특히 솔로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특징이 뭐냐면은 어려운 멜로디를 만들어요. 복잡한 멜로디를 만들고 어려운 멜로디를 만들어요. 간단한 멜로디를 만들어야 나중에 더 멋지게 응용할 수 있거든요. 뒤에 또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간단한 멜로디를 만들어야 돼요. 자, 하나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요걸로 할게요. 이게 1번 멜로디라고 할게요. 약지 손가락으로 3번 줄 7번 프렛, 검지 손가락으로 3번 줄 5번 프렛, 그 다음에 약지 손가락으로 4번 줄 7번 프렛, 그리고 다시 검지 손가락으로 3번 줄 5번 프렛, 다시 약지 손가락으로 4번 줄 7번 프렛. 이걸 1번 멜로디로 할게요. 자, 여기서 테크닉 간단하게 좀 넣어 볼게요.
첫 번째 약지에서 검지로 갈 때 pulling off로 할게요. 이렇게 손을 떼면서 소리 내는 거죠. 예, pulling off로. 그 다음에 그냥 연주할게요. 네, 간단하죠? 이게 안 익숙하신 분들은 한 100번 정도 해보시고 넘어가세요. 이게 손에 익숙해야 돼요. 간단한 멜로디라도 손에 익숙하게 나오면은 정말 멋지게 연주할 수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한 칸 내리면은 네, 위치만 바꿔서 전혀 다른 멜로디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거를 바꿔서 위치를 바꿔서 전혀 다른 멜로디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노트만 바꿔볼게요. 여기서 마지막 노트만 이렇게 바꿨죠? 느낌이 다르죠? 요거랑 요거랑. 그럼 위치 바꿔서 이거랑 요거랑 느낌이 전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요 멜로디 하나를 한 100번 정도 연습했다. 그러면은 요렇게 연습했던 거를 요렇게 응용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한 줄씩 낮춰서 요렇게나 요렇게 응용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요거 하나만 100번 정도 연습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린 샘플로만 해도 한 400번 연습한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계속 멜로디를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 간단한 멜로디를 만들어야 계속 응용을 할 수 있고 또 이어서 연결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으로 2번 멜로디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bending을 쓸게요. 약지 손가락으로 7번 fret을 누른 다음에 bending을 down bending으로 할게요. 올리면서 bending 하는 게 아니고 bending을 한 다음에 연주하는 거예요. 네, 올리면서 연주하는 게 아니고 내리면서 bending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ending을 거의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음을 끌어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면은 좀 애들이 보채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좀 모르겠어요. 개인적인 취향일지 모르겠지만 좀 듣기가 안 좋아요, 저는. 이건 듣기가 별로 안 좋고 올리면서 하는 bending이나 또는 내리면서 하는 bending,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그러면 요렇게 할게요. 여기서 내리는 bending, 하고 나서 약지 손가락으로 3번 줄 7번 fret에서 bending 한 다음에 연주하고 내려오는 거였죠. 그리고 나서 검지 손가락으로 3번 줄 5번 fret, 그 다음에 약지 손가락으로 4번 줄 7번 fret, 그리고 bending 떨어지고 난 다음에 검지 손가락으로 갈 때 pulling off, 그 다음에 4번 줄 7번 fret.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하나를 한 100번 정도 연습하세요. 자, 100번 정도 연습하시는데 가능하면 맛깔나게 연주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네, 100번 정도 해보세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설명드린 이 멜로디도 여러 포지션에서 계속 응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원본이었죠. 이거를 예를 들면은 또는 이건 한 옥타브 올린 거죠. 이런 식으로 다른 곳에서 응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요 손 모양을, 요 손 움직임을 한 100번 정도 연습하시면은 뭐 응용하시는 대로 수백 번의 연습 효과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맛깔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연주해 보세요. 그리고 뭐 중간에 말씀을 안 드렸지만 마지막에 비브라토도 넣으면 되게 멋지고요. 이렇게 뭐 습관적인 건데 이걸 하고 나서 이렇게 슬라이드 다운을 내려버리죠. 이렇게 처리해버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멋지게 연주할 때는 이렇게 많이 해요. 그럼 응용된 포지션 한번 해볼게요. 원래 Blues scale이 이렇게 생겼죠? 요렇게인데 이거 다음 포지션이 이렇게 돼요. 지금 새끼손가락으로 누르고 있는 포지션 있죠? 여기까지 검손가락이 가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포지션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하나 더 추가할게요. 요거까지. 그러면은 자, 그래도 요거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검지손가락 위에서부터 descending으로 할게요. 약지 손가락이 1번 줄 10번 fret, 검지 손가락이 1번 줄 8번 fret, 다시 약지 손가락이 2번 줄 10번 fret, 검지 손가락이 2번 줄 8번 fret.
간단하죠? 그리고 중지 손가락이 9번 프렛, 3번 줄 9번 프렛, 요렇게 5개의 노트, 요걸 가지고 좀 만들어 볼게요. 약지 손가락 2번 줄에서 약지 손가락으로 전혀 다른 느낌이 되죠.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2번 멜로디 원본은 하고 여기를 연주했었는데 조금 응용해서 중지 손가락으로 연주할게요. 요거죠. 그리고 이거를 1번 줄에서 연주한다면은 여기죠. 원본이랑 그냥 한 옥타브 차이예요. 네. 그리고 위치를 다르게 했는데 끄듬을 또 다르게 해도 되고요. 네, 원래는 하고 나서 여기서 끝냈는데 다시 검지손가락 눌렀다가 약지손가락 3번 줄로 올라간 거죠. 네, 그러면 원본이 이거였고요. 여기서 조금 더 응용시키면은 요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간다면은 뭐 여러 가지로 응용시킬 수 있어요. 또는 뭐 여러 가지로 저 끄듬만 계속 다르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냥 한 옥타브 올라간 거는 또는 뭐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 있어요. 요 멜로디를 100번 정도 연습하셨다면은 요 멜로디로 응용된 다른 멜로디 하나 만들 때마다 100번씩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로 응용된 멜로디를 9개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100번 연습하면은 뭐 1000번 연습한 효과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멜로디라기보단 그냥 슬라이드인데 그냥 약지 손가락 7번 fret을 약지 손가락 4번 줄 7번 fret인데 그냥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슬라이드로 쭉 당겨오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서 당겨와도 되고요. 또는 뭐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당겨와도 돼요. 그리고 비브라토를 하실 수 있다면 비브라토 하셔도 좋고요. 비브라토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슬라이드로 올라온 다음에 분위기를 깔아주는 거죠. 여기서 뭐 간단한 거 연주하셔도 돼요.
또는 이걸 하고 나서 첫 번째 멜로디가 요거였죠. 자, 기타 연주자가 여기를 연주했다가 이렇게 건너뛰기는 좀 힘들죠. 그래서 검지손가락으로 한번 저 3번 줄 5번 프렛 한번 연주하고 넘어갈게요. 네, 멋지죠? 이 멋진 멜로디죠. 그리고 똑같이 여기서도 슬라이드를 끌어올릴 수 있는데, 뭐 물론 여기 말고 모든 어느 노트든지 슬라이드로 끌어올려 와서 다른 멜로디를 만들어도 돼요. 근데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5개 노트죠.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원래 포지션이 여기죠. 그런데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또는 뭐 네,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로 올라가서 멜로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만든 멜로디 3개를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1번 멜로디, 2번 멜로디, 3번 멜로디, 슬라이드죠. 3번은 멜로디라기보다는 그냥 슬라이드. 여기랑 요거죠. 기타 lick이라는 거는 우리가 평소에 말을 할 때 명언이나 속담 또는 사자성어 같은 거를 섞어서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또 유명한 사람 명언을 써서 이야기하면 좀 더 멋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미리 만들어진 멋진 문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애드립을 할 수도 있는데 중간에 이런 lick들을 넣어서 애드립을 하면 훨씬 더 멋있어요. 네, 중간중간에 lick들을 넣어야 솔로의 퀄리티가 높아져요. 모든 실용음악 연주자들은 자기 자신만의 lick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해요. 내가 연주한 lick들이 내 음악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그 lick 연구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몇 가지 lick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익혔던 lick들인데 스티비 레이 본 lick은 이런 게 있고요. 또는 퀸의 브라이언 메이라는 기타리스트가 있죠. 그 사람이 만든 lick이에요. 또는 제가 좋아하는 하이럼 블럭이라는 사람이 만든 lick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유명한 사람의 lick을 카피해 와가지고 내가 솔로 할 때 이걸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프로페셔널한 뮤지션이라면은 나의 lick을 만들어 가지고 연주를 많이 하죠. 네, 반주를 제가 미리 녹음을 했는데 반주는 A minor랑 D minor 두 개가 많이 반복돼요. 물론 다른 코드도 나오지만 이 두 코드가 주로 많이 반복되고요. 키는 A minor 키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스케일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저희가 연주했던 요 스케일 그냥 쓰시면 되거든요. 요 Blues 스케일 그냥 쓰시면 돼요. 그냥 틀어놓고 Blues 스케일 그냥 한번 연주해 볼게요. 그냥 요거 쓰셔도 돼요. 여기서 아무렇게나 그냥 연주하는 거죠. 이렇게 그냥 솔로 하셔도 되는데 이제 lick 좀 써서 좀 더 수준 높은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솔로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솔로를 할 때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간단한 멜로디로 시작하셔야 돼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간단한 멜로디를 시작하셔야 돼요. 마음의 여유가 없을수록 더 복잡한 멜로디를 하게 되고 더 어려운 멜로디를 하게 돼요. 근데 마음의 여유를 두시고 간단간단하게 연주하세요. 두 번째로 리듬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간단한 멜로디라도 여유 있게 리듬을 타면서 연주하면은 멋져요. 정말 멋진 연주가 돼요. 간단한 멜로디라도 리듬을 타면서 여유 있게 연주하시면은 정말 멋진 연주가 되거든요. 반주가 시작됐다고 해서 솔로하는 사람도 같이 빵 연주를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 타이밍에 관객들을 쭉 둘러보시면서 한번 싹 웃어주시는 것도 관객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여유가 있구나, 무대 위에서 여유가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기선제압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럼 제가 1번 멜로디만 응용해가지고 솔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유있게 리듬 타면서 네, 1번 멜로디 하나만 가지고도 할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 이번에는 1번 멜로디랑 2번 멜로디 두 개 합쳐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응용해 볼게요. 2번 멜로디가 이거였죠? 아, 예. 2번 멜로디가 이거죠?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1번, 2번, 3번을 다 써서 제 마음대로 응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이 이거죠? 2번이, 3번이 슬라이드, 이거랑, 아, 이건가? 네, 이걸로 쓰셔도 돼요. 또는 네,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자, 1번, 2번, 3번을 마음대로 응용을 해가지고 솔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릭을 만든 다음에 그 릭을 응용하면서 솔로를 전개해 나가시면 돼요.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릭 세 가지는 뭔가 특별하거나 뭐 유명하거나 가치가 있는 릭이 아니고 그냥 제가 랜덤으로 만든 거예요. 다시 말해서 릭 연습을 조금 해보시다가 직접 릭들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 연주한 릭들을 연구해서 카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또 장기적으로는 나의 음악적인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 내 릭을 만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야기는 했지만 그렇게 강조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여유 있게 솔로 하시면서 간단한 멜로디로 하시고, 그리고 리듬을 타시는 게 정말로 정말로 중요해요. 리듬을 타신다면은 간단한 멜로디도 정말 멋지게 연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유 있게 간단한 멜로디로 리듬을 타면서 연주하셔야 응용도 잘 되고 또 무대 위에서 연주하는 사람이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또 나오는 멜로디도 멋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정말로 중요한 거니까 기억해 주시고 솔로 하시기 전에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영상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연습 열심히 하셔가지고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